춘천 핑크 웅사랑방.
춘천 화이팅! 웅사랑방 화이팅!
아, 예, 화이팅. 어, 네.
어저께도 오셨었다면요. 아, 최고 최고 최고.
오늘 저 차가 또, 어, 차가 좀 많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빨리.
반가워요. 춘천 핑크 웅사랑방.
웅사랑방 화이팅!
아, 맞죠? 아, 맞아. 외웠어, 제가. 아, 아, 우리 또, 어? 따님도 하셨네.
세이 왔어.
세이, 세이님, 세이양.
안녕하세요. <laughs> 어, 우리 우리 저기 제식당 언니, 큰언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아, 큰언니. 안녕하세요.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laughs> 네, 반가워요. 아, 어떻게 식사는 맛있게 하, 하시고 오셨어요?
네, 우리 여기서 도시락 싸가지고, 네, 그래서
아, 도시락을 싸오셨다. 아, 그러시구나. 아, 어떻게,
아, 아, 너무 잘 잡았죠?
어떻게 자리는 잘 잡으셨네? 아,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떡 해왔어요.
아, 떡까지.
네, 기자님 드리려고.
우와, 진짜. 저요. 우와, <laughs> 가, 감동이에요, 감동.
네. 김밥도 하나 봐봐.
아, 아, 여기는 뭐예요?
<laughs> 식사 안 하실 것 같아서.
김밥? 김, 김밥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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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김밥은 우리 큰언니, 떡은 둘째 언니, <laughs>
아, <laughs> 이렇게까지 챙겨주시니 제가 힘이 안 날 수가 있어야지.
귤은 셋째 언니, 여기 셋째 언니.
아, 제가 솔직히 피곤해가지고 안 올라 그랬더니, 아, 우리 또 핑크 웅 사랑방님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오셨다 그러니까. <laughs> 아, 이렇게 가방까지 주신다고?
이렇게 해서 들어야 뭐 잡수실 거 아니에요.
와, 아, 와, 감동. 아.
고생하시는데. <laughs>
<laughs> 아예, 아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아, 여기 인사, 인사말, 인사말 부탁드려도 될까요? 인사말?
네.
아, 또, 누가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우리, 우리 오기, 오기, 이쁜, 이쁜 오기가 이쁘게.
우리 언니, 영신님. 아, 머리도 예쁘게 하셨네, 머리띠까지.
이거 전국으로 나가는 건데. 세계로 나가는 거야. 예쁘게 해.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영신님.
안녕하세요.
아, 우리 영신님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아, 영웅씨 보고 생각하면서?
네, 영웅이가 우리 뭐지 삶의 희망, 힐링.
아, 힐링해요?
내 삶에 영웅이뿐이 없어요.
아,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오늘, 오늘도 들어가시잖아요.
네?
오늘도 공연장 들어가시잖아.
예, 예.
네.
아, 근데 어떻게 티켓팅 잘 하셨네?
들어갈 거예요.
아우, 잘했어요.
네, 네.
어, 우리, 우리 방장님이 신경 써주신 거 아니야?
예, 예.
<laughs>
어, 우리 방장님께서 또 엄청난 신경 쓰실 것 같은데. 나 저도 티켓팅이 안 되던데, 어떻게, 아,
너무 좋아해요.
아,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다 좋아요.
그 봐, 내가 물어본 게 잘못이라니까.
어.
아니, 다 좋다 그러면 내가 물어보려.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 아,
<laughs>
노래가 너무 좋아요.
그래, 우리 어머님은 언제부터, 뭐야, 팬이 되셨어요?
노래를 너무 잘하시고.
저는 다쳐가지고 일 못하고 집에 있고 코로나오고 했는데 계속 그거 보면서 좋아하고 오디션 할 때 투표 계속
아, 거기, 거기, 오디션 할 때, 다리가 아프셨을 때,
아, 지금
네.
아마 그때 또 노래를, 영웅 씨 노래를 듣고 뭔가 편안한 마음이 되셨구나.
음.
많이 거기다가 위로를 받았어요.
음, 아,
지금도 몸이 아픈데도 영웅이 볼 생각에 아주
아, 어, 어디 다치셨어요?
발이 부서져가지고
넘어지셨구나.
예, 이제 걸어요.
이제 걸어서 이제 영웅이 보러
아,
오 년째 아무것도 안 하고.
온 거야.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그때 코로나까지 또 나중에 오고 그러니까
아, 내가 또 다 아팠는데 빨리 나와야 영웅 씨를 보기 위해서 빨리 나와야 한다고 그냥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집에서도 계속
<laughs> 예.
아니 그래, 아프셔서 그렇게 힐링 되시는
아, 아파도 그냥, 그냥 목표가 있으니까, 어? 영웅 씨 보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아, 아, 그러셨구나.
운동하면서도 이렇게
아, 아, 하여간 늘 건강, 하여간 건강이 최고니까 두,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그래, 그래야 영웅 씨를 많이 보러 다녀.
언니 여기 앉아.
예.
언니 여기 사진 찍게.
예. 그리고, 그리고 또 우리 영웅 씨 아까 노래 좋아하신다 그랬잖아요.
저는 그 보라빛 엽서에 반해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찾아보다 보니까 영웅이 이제 미스터 트롯 나오기 전인데 어 이게서 영웅이 노래가 너무 잘하시는 거야.
아, 보라, 음,
그래갖고 도대체 원곡자가 누굴까 해갖고 설운도 씨로 갔어요.
아, 아.
근데 죄송한데 영웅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원래 그러는 거, 원래는. 원래 그래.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영웅이 유튜브를 찾아보다 보니까 그 커버 영상이 굉장히 많잖아요, 영웅이 게.
아,
그때보다 보니까 어머, 근데 미스터 트롯에 나온 거야. 그래갖고 너무
음,
아니 여기 앉아.
반했지. 그냥
음,
여기 앉아.
내가 너무 뭐 이쪽 저쪽 다 찾아보다 봤는데 미스터 트롯에서 탁 나오는 거야.
아니, 괜찮아요. 아,
그래서 우리 집 아저씨한테 영웅이가 일 등이라고 계속 우겼어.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야, 우리 아저씨는. 근데 결국은 누가 이기나 내 얘기를 다 한 거야.
아,
<laughs> 근데 영웅이가 진이 됐잖아. 그러니까 두 손 두 발 드는 거야, 우리 아저씨.
아. 그 영신님은 다리가 아프셨다 그러잖아요.
어. 한 오 년 전에 일 다니다가 발이 부서졌댔어요.
예.
오른발이.
아,
그래가지고는 일 못하고 지금 만 오 년 됐는데 그동안에 영웅이 노래가 제일 좋더라고요.
아,
<laughs>
아, 영웅이, 노- 영웅 씨 노래가 그렇게 어디, 어떤 노래가 좋으신데?
아, 트로트 쪽으로 좋아했는데 지금은 또 연어 노래를 불러도 다 이쁘게만 보이더라고요. <laughs>
아, 영웅 씨가 제가 들어도 영웅 씨는 노래를 힘을 안 들이면서 잘 불러.
같은 노래라도 편안하면서, 예, 예.
어, 어떤 사람은 아, 어떤 이런 같아 느낌.
아니, 또 엊그저께 저기 인터넷에 들어가가지고 봤더니 영웅이가 대전 마지막에 삼십 분 동안 노래 그냥 바로 편곡해가지고 그냥 부른 거 있잖아요.
아,
라방.
그거를 너무 재미있게 봤어, 아주.
그러시구나. 그 시간 가지도 모르지 뭐.
예, 그냥 아우 저 사람은 재주가 참 좋구나.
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는 또 봤다고 또 하다 전화하고. 그냥 이제는 그런 게 취미예요.
아유, 아유, 그거 치료가 돼 또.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잡념을 안 갖고 그런 데다가 정신을 팔고 그냥.
하루 하루 지나 하루 일어나 일어나면 그냥 노래 듣고 스위밍하고
아, 티비보다 재미없으면 휴대폰으로 보고 또 그거 재미없으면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또 찾아보고.
지나가고.
<laughs> 그래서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전 너무 좋아요. 잘 보고 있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네. 우리 방장님 좀 한 말씀 해 부탁드려요. 이거, 아니, 이렇게 먼 데 춘천에서 이렇게 우리 또 웅이, 어? 핑크 웅이 사랑방 또 방장님, 우리, 뭐야, 방장님을 또 하시잖아요. 우리 웅 씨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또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오늘 둘째 날 고향 둘째 콘서트잖아요. 그래서 장, 어, 첫날도 너무 잘하고 힘들어도 그냥 장망 떠는 거 보면은 팬들이 진짜 너무 아주 이뻐 죽겠어요. 아주 얼마나 이쁜지 아주 진짜 <laughs> 보는 보는 게 너무 아까울 정도예요. 예, 근데 오늘도 영웅 씨가 잘 또 열심히 이렇게 팬들에게 또 이렇게 선사를 하는 거니까 또 저희들도 또 그 마음을 또 갖고 선물로 갖고 또 우리도 힐링돼서 또 본업에 들어가서 또 잘 이겨내고 또 이 힘든 가운 이 나라에 또 우리 영웅 씨가 또 또 선한 영향력을 잘 또, 어, 널리 널리 알리는 또 우리, 우리 임영웅 가수잖아요. 그래서 우리 또 영웅시대도 같이 또, 예, 팬덤들이 진짜 우리 대스타를 이끌어가는 우리 영웅시대 함께, 어, 같이 진짜 박수를 쳐줍니다.
와유, 우리 방장님, 이렇게 되게 말씀 잘하시고, 어?
<laughs>
아, 아,
화이팅입니다. 우리 또 춘천 웅사랑방 화이팅!
아유, 제가 한번 놀러 갈게요. 한번 또 불러주시면 한번 또.
<laughs>
예, 아, 또 우리 우리 영신님 중에서 또 내가 꼭 이 말을 안 하면 또 안 되겠다라는 사람 분 있어요?
우리 언니.
꼭 이 말을 진짜.
<laughs> 못한대. 아니 우리 이쁜 언니 어디 갔어? <laughs> 여기 어디 갔어? 언니 어디 갔어? 우리 이쁜 언니.
아니, 아니 내가 이거 이번에는 꼭 한번 <laughs> 말씀하셔야겠다.
<laughs>
또 제가 또 가버리면 아, 말할 걸. 괜히 또, 어, 그죠? 어? 그냥 아우 아까워 그냥 했어야 되는데 막 그러지 후회하지 말고 빨리 하세요.
아, 또 한 말씀 하세요. 또 괜히.
<laughs> 그래.
아, 우리 또, 아, 제가 비추면서 이야기하게.
<laughs> 영웅님 사랑합니다.
방장 사랑합니다.
<laughs> 건행.
아이, 감사합니다. 아, 또 제가 멀리 비춰드릴게요. 이렇게 빼드리고.
<laughs>
이렇게 멀리 비춰드리면, 여기가 춘천에서 오신 핑크 웅이 사랑방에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아, 모든 분들이 얼굴이 활짝 얼굴이 피었어요. 아, 너무 영웅 씨가 보러 와가지고 이렇게 기분 좋고, 어? 아유, 건강해 보입니다. 와우. 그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그래. <laughs> 예, 감사해요. 아, 이거. 아, 이렇게 오래간만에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네, 감사합니다.
어, 방, 아, 방장님 화이팅.
식사하시고, 식사하시고 하세요. 네, 굶지 말고.
감사합니다.
날씨 추운데.
<laughs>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어, 저기는 또 뭐예요? <laughs> 고마워요. 언제나 좋아요. <laughs> 감사해요, 건행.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